수완일교회에서 은퇴를 하고요. 설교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팬데믹 기간 동안에 어디 가지도 못했고요. 또 아, 건강 때문에 큰 수술을 해서 아, 삶과 죽음의 중간쯤에 서 있는 경험도 하게 됐고요. 또 잘 회복되어서 여러분 앞에 아, 이렇게 같이 말씀을 나눌 수 있는 즐거움을 갖게 해주신 목사님과 아, 또 성도님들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이 장 십오 절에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하는 그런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웃는 사람하고 웃는 일과 우는 사람하고 우는 일과 둘 중에 만약 어떤 게 쉬울까, 아니면 어떤 게 나는 괜찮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현실적으로 얘기하면요, 나보다 더 잘된 사람의 즐거움에 동참하여 즐거워하는 것과 나보다 더 어려움을 겪는 사람에게 위로하는 일, 그 둘 중에 어떤 일이 여러분은 쉬우십니까? 여러분은 어떤지 모르지만 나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려운 사람을 이렇게 생각하고 위로하는 게 조금 더 쉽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제가 수완일에 있을 때 미얀마에서 오신 목사님이 제가 골프를 가르쳐 드렸는데 일 년 만에 그 양반은 거의 싱글을 치고 나는 그냥 핸디 이십오 정도에서 헤매고 막 그러니까 나중엔 그 양반이 골프 가자고 그러면 싫더라고요. 아, 잘 되면 좋잖아요. 그런데 그거, 아, 조금 속상하더라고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 중심입니다. 다른 사람 중심이 아니에요. 더더구나 다른 사람을 생각하거나 우리 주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은 게 우리의 본래적인 마음입니다.
오늘 성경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것보다는 자기 자신을 생각하는 일이 많은 건 사실입니다. 사람들 많이 찍은 사진 중에서 그거 딱 보면 누구 먼저 보세요? 다른 사람 먼저 보시는 분 있으세요? 다른 사람 얼굴 먼저 찾는 사람 있으세요? 내 얼굴 먼저 찾는 게 우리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무엇이 하나님의 일인지 사람의 일인지 분별하기 그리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언제인가 제자들이 예수님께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나요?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리스도를 믿는 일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이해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리고 저도 사실 힘들어요. 그러나 이것은 무척 넓은 의미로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좀처럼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일이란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첫째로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에 무리들이 묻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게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들은 하나님의 일을, 교회 일을 열심히 하면 하나님 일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일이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이나 아니면 선한 일을 하는 것, 아, 그게 하나님의 일이지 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성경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합니다. 이 쉬운 얘기가 아니어서 제가 읽었던 책 중에 한 신학자가 얘기한 것이 적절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한 사람이 자기 얼굴에 그렇게 만족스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주 잘생긴 가면을 오랫동안 쓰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가면을 벗었는데 그 얼굴이 어떻게 변했는지 아세요? 가면의 얼굴로 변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으로 목사 됐을 때 저는 목사 흉내를 냈습니다. 근데 오랫동안 목사 흉내를 내다 보니까 나중에 보면 조금 목사 같아지기도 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처음에 여러분 성도라고 하는 가면을 쓰고 아마 생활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게 쉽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뭔지를 잘 모르겠으니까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을 가면을 쓰고 그리고 내가 살다 보니까 어느 날 조금 더 가까이 가까워져 있는 것을 우리는 그리스도의 예로 가까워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에게 그리스도란 신앙 고백을 듣고 난 후 예수님께서 뜻밖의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하는 것을 듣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죽음을 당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되게 놀랐고 베드로는 청천벽력이었습니다. 상상할 수 없었습니다. 특별히 자기에게 하늘 열쇠까지 주겠다고 말씀하신 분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겠다고 하시니까 이건 말도 되지 않았습니다. 이분이 살아, 예수님이 살아야지만 내가 뭘 받든지 말든지 하지, 없어지는데 내가 뭘 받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주님 안 됩니다. 그런 일이 주님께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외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 책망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너는 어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있느냐고 책망하십니다. 어쩌면 우리는 베드로가 들은 말을 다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 중심으로 생각하고 내게 유익되는 것과 내게 필요한 것에 대한 욕심이 더 큽니다. 하나님에 대한 생각, 그거 적습니다. 그러나 어쩌면 하나님을 생각한다고 하는 가면을 쓰고라도 오래 있게 되면, 그리고 그 흉내를 내다 보면, 그리고 그 삶을 따라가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거 여러분 느끼시지 않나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이란 그분의 뜻을 따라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십자가를 지는 순종이 하나님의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잔을 가능하면 옮기면 좋겠지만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일은 바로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이 원하는 일을 하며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나의 통치자로 삼고 내가 바라고 원하는 방향이 아닌 그분이 원하고 바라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실제적인 예를 들겠습니다. 제가 결혼 사십사 년이 되었는데 가정생활 초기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하려고 맘먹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필요한 것대로 내 욕심내고 내 중심대로 생각하고 그런 것들이 컸습니다. 그러니까 제 아내는 많이 힘들었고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조금씩 결혼 생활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아내가 원하는 대로 모든 것을 해야 되겠구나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억지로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뭐 잘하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억지로 하다 보니까 많이 좋아지고요. 그 다음에는 지금 그런 대로 그래도 모르겠어요. 제 양반은 만족할지 안 만족할지 모르지만 저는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하려고 노력합니다. 나에게 여러분이 목사님이 가시고 싶은 곳이 어디세요? 라고 물으면 나는 내 아내가 가고 싶은 곳이 내가 가고 싶은 곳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제 아내가 하고 싶은 일이 내가 하고 싶은 일이라고 얘기합니다. 아, 이제는 그렇게 좀 비슷하게 돼갔어요. 그리스도를, 그분을 믿는 일, 그분처럼 그분을 닮아가는 일은 그분처럼 살려고 가면을 쓰는 것입니다. 그분처럼 살려고 애를 쓰는 것입니다. 그분처럼 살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힘을 쓰는 것입니다.
집안일만이 아닙니다. 나의 목회 사십오 년을 되돌아보며 내가 그동안 하나님을 일을 했는지 아니면 사람의 일을, 나 중심의 일을 했는지 돌아보게도 됩니다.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우리 모두의 삶과 사역에 물어지는 인생의 질문이기도 합니다. 주님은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실까? 예수님을 믿는 일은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생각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며 사람의 일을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와 여러분도 오늘을 사는 현실에서, 그리고 어느 날 주님 앞에 서게 될 때 난 어떤 말씀을 듣게 될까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의 일인 아닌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사는 일이 점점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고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자기 부인은 자기의 생각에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닌 예수님의 뜻에 지배를 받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 아닌 주님의 뜻에 지배를 받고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 내가 좋아하고 원하는 일이 아닌 주님이 원하고 바라시는 일을 따라 하는 것입니다. 나는 아니고 그리스도이며 나는 죽고 그리스도의 뜻이 어떤 일에나 살아서 움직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십자가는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죽음에 나 자신도 함께 죽는 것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세례는 물로 씻는다는 의미가 있지만 더 깊은 뜻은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다시 산다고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본회퍼는 주님께서 나를 따르라고 부르신 것은 나와 함께 죽고자 초청하신 것이다. 너무 날씨가 더워서 한번 좀 따라해 주시면 좋겠어요. 주님께서 나를 따라, 나를 따르라고 부르신 것은 나와 함께 죽자고 초청하신 것이다.
그리스도는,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나와 함께 죽자고 초청을 하셨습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바라보며 말씀을 들을 때처럼 황홀한 눈빛, 감격스러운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것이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마음입니다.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으로 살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와 기쁨과 위로를 전해주는 놀라운 삶을 살게 됩니다. 성경은 아무렇게나 살아도 구원받는다, 습관적인 죄를 계속 짓고 살아도 하나님이 받아주신다, 거짓말하고 욕심부리고 싸우고 살아도 구원받는데 문제가 없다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야 한다고 했습니다. 십자가 복음은 용서하시는 복음이지만 거기서 끝나는 복음이 아닙니다. 삶의 변화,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는 능력입니다. 이것이 자기 십자가를 지는 자가 누리는 은혜요 영광입니다. 십칠 세기에 영향력 있는 목회자 리더포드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내가 져본 짐 중에서 가장 달콤한 짐이다. 그것은 마치 새에 달린 날개와 같고 배에 달려 있는 돛과 같아서 나를 내 목적지에 이르게 한다. 새가 날개를 가지고 있으면서 아, 이건 좀 불편한 건데 왜 내가 이걸 가지고 있지? 좀 무거운 건데 왜 이거가 달려있지? 라고 생각할 때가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새에게 날개는 공중을 날 수 있는 힘입니다. 배에서 돛이 있는 것은 바람을 받아 나갈 수 있는 힘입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십자가는 새의 깃털과 같이, 날개와 같이, 배의 돛과 같이 힘들지만 우리를 나아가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희생의 짐을 지고 그리스도의 죽음의 초청을 받아들이기보다는 나의 즐거움과 기쁨을 지는 일을 하고 싶어 합니다. 사실 오늘날의 우리의 문제는 예수 믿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려고 하기보다는 예수 믿고 축복을 받아 무병장수하고 행복하게 잘 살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바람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예수 믿고 축복된 삶을 살려고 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있는 축복을 받은 자로 계속하여 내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고 설명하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 말하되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예수의 흔적은 십자가였습니다. 나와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예수의 흔적이 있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바울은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는 우리의 옛사람은 십자가에 이미 못 박혔고 사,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자들입니다. 예수 십자가 흔적이 그 사람에게 드러나야 합니다. 내가 아니고 그리스도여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예수께서 자기 십자가를 지는 태도를 이렇게 설명하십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목숨 하나가 얼마나 귀중한가를 강조하고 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십칠 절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 생활의 중심입니다. 신앙생활이란 단순하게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그것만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그대로 행하는 삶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진리를 이론적으로만 받아들이고 받아들이고 말면 우리의 신앙은 생명이 없습니다. 주님은 마지막에 우리의 믿음이나 말로가 아니라 행한 대로 갚아주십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말씀을 실천으로 옮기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일월에 목회 생활을 은퇴하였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매주일 설교하지, 설교하지 않습니다. 어느 토요일 날 골프를 치면서도 오, 내가 토요일 날 이렇게 골프를 칠 수 있어? 라고 놀랄 때도 있습니다.
나는 은퇴 후에 매주일 말로 설교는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늘 생각합니다. 나는 말로는 설교하지 않지만 내 삶으로는 어떤 설교를 하는 삶을 살고 있지? 내 생활은 신실하게 하나님의 뜻을 행동하는 삶을 살고 있나? 늘 돌아보려고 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일상생활 가운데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잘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생각한 세 가지 원칙을 잘 적용시켜 지혜롭게 선택을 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어떤 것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일이고 자기를 부정하는 일인지, 그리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고 있는지 성찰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우리는 사람의 일이 아닌 자신의 이익을 구하는 데 집중하지 않고 오히려 거룩하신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 데 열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베델교회 성도님들은 모두 그리스도를 따라가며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뜻을 삶으로 실천하며 실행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아니, 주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 나 중심을 나타낼 때가 얼마나 많은지 고백드립니다. 이제 나의 정직한 상태를 하나님 앞에 드리며 흉내라도 내기를 원하고 그리고 조금 더 가까이 주님께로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우리 성령님께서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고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를 보혜사 성령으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사역하신 황규철 목사님과 사모님과 가정 위에 축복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동역하며 함께 사역하는 온 성도님들 위해 주의 은총과 인도하심이 같이 하시며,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혹은 진행 과정 가운데 동역자로, 친구로, 그리고 존경하는 목사님과 성도님들과의 관계로 살아오면서 이들을 위해 빌고 기도하는 내용들이 잔이 넘치도록 채워지게 하시고, 그리고 차고도 넘치도록 인도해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함께 모여 예배하는 온 성도님들 위해 주의 인자하심과 선하심이 동행하시며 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실행하는 삶이 계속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